별이 빛나는 밤에.
76문. 생명을 얻게 하는 회개는 무엇입니까? 생명을 얻게 하는 회개란 죄인의 마음에 성령과 말씀을 통하여 일어나는 구원의 은혜로서 자기 죄의 위험성과 더러움과 추악함을 보고 느끼고 슬퍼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자비를 깨닫고 죄에 대하여 뉘우치면서 몹시 슬퍼하고 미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죄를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서고 모든 일에 새롭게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는 삶을 목적으로 삼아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6장 18절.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해설입니다. 회개 혹은 회심이라는 용어는 대단히 극적이며 감정적인 인상을 풍깁니다. 왜냐하면 회개라는 말이 가장 보편적으로 돌이키다 혹은 돌아서다는 뜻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사실 신앙에 있어서 외적인 부르심, 즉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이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한 것 외에는 자연인에서 신앙인으로 변화된 뚜렷한 변화를 내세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교회를 처음 나간 날이 신앙을 갖게 된 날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신학에서는 중생과 소명 다음에 회개를 두었는데 대교리문답은 성화 다음으로 회개를 두고 있습니다. 전자는 회개의 논리적 순서를 강조했다면 후자는 회개의 성격을 우선한 것입니다.
특히 생명을 얻게 하는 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진정한 회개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합니다. 성경에서 회개는 어떻게 사용될까요? 먼저 성경에서 회개라는 말을 용례를 따라서 살펴보겠습니다. 구약은 대표적으로 두 개의 단어가 등장합니다. 하나는 나함과 다른 하나는 슈브라고 합니다. 나함은 하나님께 적용해서 사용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 창세기 6장 6절, 7절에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는 나함, 사무엘상 15장 11절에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는 나함, 그가 돌이켜서는 슈브가 사용되었습니다. 슈브는 더 보편적인 용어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용어도 둘 다 사용되지만 주로는 사람에게 적용되어 돌이키다는 뜻으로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런 의미는 회심이 가지는 성격을 명확히 해주는데, 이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된 인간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야 한다는 종교적 의미가 윤리 도덕적 의미에 선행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